네, 로스 LA에서의 마지막 한번 잘 해볼게요. Black tie, 힙스터, provocative, 발리우드. 와우, 되게 많이 섞여있네요. 가볼까요? 먼저 발리우드부터. 와, 이제는 뭐 남자 옷도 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처음 보는데? 이거 무릎 보호대가 있네? 힙스터 이거지? 이제는 느낌이 좀 오네요. 이렇게 발리우드는 이거. 발리우드 치마가 없어.
Hurry up.
그러면 네, 일단 얘 내보내고 치마, 발리우드 치마가 나와야 되는데 이런 컨셉도 되게 괜찮지 않나요? 스키니에 위에 약간 샤랄라한 레이스가 있는 이런 스타일도 괜찮은 것 같아. Black tie는 드레스가 하나 준비되어 있었죠? 거기에 흰색. 그렇지? 아, 치마만 있었으면 같이 내보냈을 텐데.
Hurry up.
아니야, 이렇게 해서 같이 내보내. 나쁘지 않네.
Brave look.
괜찮았어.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요.
Fantastic silhouette.
좋았어. 네, 여러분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즐거움이 가득할 때 조슈아리 TV. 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버튼? 오호, 이제는 스타일까지 바꿀 수 있는, 네, 새로운 아이콘이 나왔네요. 계속 가볼까요? 힙스터. 잠깐만, 힙스터 말고. 아, 이거 나중에 쓰자. 나중에 써. 나중에. 나는 이것도 되게 괜찮았던 것 같거든요, 아까. 이런 컨셉 괜찮았어. 힙스터는 약간 청바지 흰티라 그랬죠? 이런 스타일. 노출이 있는 스타일은
Hurry up.
이런 걸로. 고! 아, 구두가 아니었어. 굽이 없었어야 되는데. 오, 좋아. 맞아. Black tie인데 이런 하얀색 드레스가 아까 사진 찍는 곳에서 괜찮았거든요. 완벽해! 발리우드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발리우드를 하나 만들자. 왜냐면 발리우드 컨셉에 화려한 장신구가 들어왔거든요. 이거는 black tie 쪽이 아닌가? 이게 black tie인가? 어딘가? 모르겠네? 이쪽? 아, 이쪽도 괜찮은 것 같고? 아, 모르겠어.
블랙타이?
Hurry up.
일단 내보내. 750. 무난하다. 그 다음에 힙스터면 청바지 흰티니까 이게 어울릴 것 같고요. 바꿔주고 청바지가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안 나왔네. 그러면 그러면 너를 좀 바꿔야 되겠다. 이 컨셉으로 바꿔준 다음에, 아니야, 요걸로 블랙타이. 블랙이니까 이걸로 가자.
Hurry up.
<laughs> 좀 이상하긴 한데 어쩔 수 없어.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아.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할리우드, 나쁘지 않아. 오, 그렇죠. 옷값이 엄청 드나요? 그 뭐 남자도 근데 마찬가지 아닌가? 술, 담배? 근데 담배 가격이나 옷값이나 비슷하지 않아요? 그 남자들이 그 자동차에 열광하는 것처럼 여자들이 애완동물에 열광하고 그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블랙 타이. 이거 괜찮다. 그 다음에 발리우드. 발리우드가 하나도 없어.
Hurry up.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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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한 명을 일단 내보내야 되겠어. 한 명 내보내야 돼. 오케이. 이제 거의, 마무리예요. 이거는 힙스터인데, 얘는 할리우드 쪽에 마무리를 해주죠. 이쪽으로. 그 다음에, 좋았어. 잘하고 있죠?
Hurry up.
약간 야하게. 상의도, 그렇지. 우리 샤랄라, 샤랄라. 1300점!
Purely spine-tingling.
이 게임은 절대, 네, 쉽지 않아요. 제가 지금 좀 많이 해보고 하는 거라서 이 정도지 쉽지 않아요. 참고로. 마지막 무대는, 네. 잠깐만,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블랙타이인가 그런 건데?
다시.
Hurry up!
바꿔, 바꿔, 바꿔. 8초 남았어. 아, 이거 스타일 바꾸는 거야. 스타일을 바꾸는 동안에도 이게 나가는구나. 아, 그래, 그래, 그래. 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돼, 이거. 아, 이게 아닌데. 구두를 안 신겼다고요.
Better than naked.
아, 이런.
Show climax!
이거 블랙 타이란 말이야. 오케이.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힙스터, 청바지. 상의는 약간 이런 것도 한번 입어봐요. 구두는 어쩔 수 없어.
Hurry up!
고! 아, <laughs> 안 맞아. 그렇지. 역시 발리우드는 내가 느낌을 확실히 알겠네. 발리우드는 느낌을 확실히 알겠어. 그렇지. 블랙 타이도 내가 느낌을 확실히 알겠어.
Now that's magic.
1800점. 대박. 그렇지. 드디어. 네. 이렇게 해가지고, 로스앤젤레스. 네. 엔딩을 봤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이제 자물쇠로 잠겨져 있는, 네, 이런 곳들 있잖아요. 이런 곳들 이렇게 열어주는, 네, 그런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로스앤젤레스 지역에서 이제 패션쇼를 하니까, 아까 그 남자들의 패션 중에 웨스턴이라고 있었죠? 그게 이제 로스앤젤레스가 미국 서부여가지고, 이런 어떤 패션이 추가되지 않았나 싶네요. 그러면은 그 다음엔 베를린, 네, 그 다음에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역을 이동하면서 새로운 옷도 알게 되고 새로운 패션 느낌도 알게 되고, 네, 이렇게 진행되는 게임이에요. 네, 되게 재밌죠? 재밌다기보다는 굉장히 교육적이지 않나요? 여기에 어떤 코리아 DLC 같은 거를 추가해가지고, 한국의 한복이랑 일본 DLC, 중국 DLC 이런 거 확장해가지고 각 나라의 그런 문화랑 패션이랑 이렇게 연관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소개하고 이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컨셉이 너무 괜찮지 않아요? 그쵸? 이런 모티브를 해가지고 교육용 게임으로 만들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우아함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laughs> 네, 베를린에 도착했죠? 베를린 패션쇼. 아, 전통 옷도 있었으면 좋겠다고요? 옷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패치라든지 그런 모드가 있었으면 좋겠다. 각 나라의 옷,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여기다가 이제 업로드를 하는 거죠. 컨셉이 되게 괜찮지 않아요? 그러니까 패션쇼 무대 뒤에서 이렇게 옷을 매치를 한다라는 거 괜찮지 않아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게임을 만드시는, 네, 게임 제작자, 네, 크리에이터가 쪽으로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네, 꼭 추천해 드릴게요. 이 게임 강추. 강추, 강추. 네, 12시가 지났습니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본방은 우측 하단, 모바일은 우측 상단에 네, 손가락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러면은 Out of Africa 요거까지만 할게요. 갈게요. Go! 발리우드. African 나왔죠? African. 아프리카 스타일. 약간 지구 약간 토양의 느낌? 토양의 패턴이 좀 있죠? 이런 느낌이 있네요. 가볼까요? 발리우드는 뭐 확실하게 알겠고 이제
Hot.
African. African.
Inspired. Magic. Inspired.
<laughs> 네, 아주 일사천리죠?
Perfect. Perfect.
좋아. 네, 의유님, 네, 잘 자요. 네, 의유님 반가웠어요. <laughs> 가볼까요? 네, 1550점. Wow.
Very now.
African도 굉장히 반응이 좋네요.
What a cut.
아이템이 좋았어. 확실히 이 두 의상은 특징이 굉장히 뚜렷해요.
That works.
이게 African 의상이었구나.
Magic.
아하, 이게 African 의상이었구나.
Wow.
오! <laughs> 오호, 이런 스타일이구나.
Magic. Cute. Hurry up.
좋았어. 한국도 나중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한국도 나올 수 있어요. 왠지 기모노라든지 그런 거는 나올 것 같은데.
That's some style. Double time.
Double time? Double time 뭐야?
아, 시간이 반으로 줄었어.
That works. Fab.
구두, 구두.
Inspired.
오케이. 발리우드.
Hurry up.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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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신분별 한복 입히기? <laughs>
Exquisite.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Brave outfit.
그런 컨셉을 잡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지? 옛날에 이제 패션쇼라고 하지 말고 이제 게임 제목을 황진이라고 하는 거지.
Such a great.
<laughs> 황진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컨셉을 황진이로 잡은 다음에, 한양에서 온 굉장히 유명한, 한양에서 온 굉장히 <laughs> 신분 높은, 양반들을 잔뜩 모아놓고 그 앞에서 춤을 한번 추는, 포즈 한번 이렇게 싹 잡아주는 이런 식으로. 괜찮을 것 같지 않아? <laughs> 내가 황진이가 되어가지고 내 밑에 있는 아이들을 옷을 이렇게 한복을 되게, 한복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한복으로만 컨셉을 잡아서 패션쇼를 해도 진짜 엄청 많을걸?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패션쇼를 하는 거지. 조선시대 패션쇼. 황진이의 조선시대 패션쇼. 제목은 황진이의 <laughs> 조선시대 패션쇼. <laughs> 그리고 고려시대에는 뭐 다른, 고려시대에 유명한 분 계신가요? 어우동이 고려인가? 고려시대 버전은 주인공이 어우동이야. <laughs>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삼국시대에는 고구려에 되게 유명한 분 계시고, 신라에 유명한 분 계시고, 백제에 유명한 분이 계신 거지. 그런 식으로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계속 가볼까요?
Hot.
아프리카는 되게 간단해요. 머리만 이렇게 올려줘도 돼.
Love it.
그렇지.
Hurry up. Cute.
시간이 별로 없지? 바지. 치마, 치마.
Perfect.
그렇지?
Hot.
두 명, 두 명 내보내고? 두 명 내보내. 됐어.
Totally gorgeous.
Now that.
아프리카는 이제, 눈 감고도 하겠네. 눈 감고도. 그럼 이거 어떻게? 발리우드? 아, 그냥 핏을 해주자. 이건 다 아프리카 건데. 발리우드에 쓰게 됐네. 그래도 기본 점수는 주네요.
Absolutely essential.
좋았어! 했나? 네.
네, 베를린이 이제, 네, 아프리카의 컨셉 바지 맞췄네요. 보통 하나, 네, 이거 미션 하나 깨는데 10분이 안 걸려요. 금방 해요, 진짜. 우리 이제 12시 20분까지 게임해야 되니까 우리 한 개만 더 하죠. 하나만 더 합시다. 이번에는 뭐야? 좋은 남자는 뭘까? 이젠 남자? 겨울. 우와. 겨울옷, 아. 원래 이 옷은 군복이었거든요. 이것도 여우사냥 쪽의 옷이었는데 이제는 겨울, 여름? 아, 여름, 겨울로 또 나눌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한 가지의 옷이 한 가지의 컨셉만 갖고 있는 게 아니었네요. 이 신발은 아까 아프리칸 신발이었는데. 우와, 컨셉이 이렇게 종류가 다양해질 수가 있구나. 그렇네. 이건 겨울이고 이건 여름이겠죠?
Perfect.
이거는 오케이.
Hurry up. Magic.
겨울이죠?
Perfect.
바지가 조금 아깝다. 바지가 조금 아쉽네요. 여름.
Perfect.
오케이. 상의는 눈에 딱 보이는데 하의가 잘 안 보여.
That works.
이게 더 낫겠다.
Hot.
아, 바지가 마음에 안 들어. 쪼리.
Hot.
좋아.
Hurry up.
일단 내보내고. 좋았어. 아, 아쉽다. 550점밖에 안 돼? 셔플 한번 해주고요. 여름. 이건 처음 본다. 새로운 옷이야. 윈터. 윈터가 없어.
Cute.
일단 얘 내보낸 다음에 옷을 바꾸죠. 겨울 옷이 없냐, 이렇게? 이건 웨스턴이잖아. 여름 거겠지?
Ew.
바지 됐고.
Love it.
이건 겨울인가? 아, 오케이. 안경까지. 어울려, 어울려.
Hot.
쪼리에, 반바지에, 구두까지.
Hurry up. Fab.
한꺼번에!
괜찮았죠? 좋아. 25초? 3명 남았다고?
Hot.
Winter. 아, 수트도 되는구나, 이게. 아, 수트도 겨울용이구나. 이게 따뜻하니까. 아니, 여름에 이런 수트를 입는 사람은 없죠? 괜찮았어.
Double time!
Double time? 시간이 없다고? 엉엉엉엉엉엉. 다 겨울이야, 왜?
That works.
일단 그러면 한 명을 먼저 내보내야 되겠네요. 바지가 면바지야. 나도 마음에 안 들었어요. 여름. 오케이.
Nope. Wow.
오케이. 여름 이렇게 쪼리 하나 신겨주고요.
Magic. Hurry up.
신발, 신발, 바지, 바지. 내보내. 아우, 시간이 없어. 코디할 시간이 없어. 너무 바빠요. 마지막.
Love it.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시간이 좀 넉넉하네요. 한 명이니까. 청바지에다가.
Wow.
이거는 제가 겨울에 이렇게 입고 다니는데? <laughs> 내가 이렇게 입고 다니는데? 아, 모자랑 안경은 아니고요.
Hurry up.
청바지에 이렇게 갈색 잠바 이렇게 입고 다니거든요, 제가.
Heart-pounding outfit.
오! 아, 내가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게 1100점이야. 진짜 점수 제일 높아요. 아, 내가 패션 감각이 좀 있었구나. 나는 내가 옷을 되게 못 입는다고 생각했는데. 아, 내가 패션 감각이 좀 있었구나. <laughs> 네, 한 판만 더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패션 타임이잖아. Photo time이네요? Photo time도 한 번 더 해야지. African. 이거 western이죠? African. 네. 채팅창이 조용하죠. 발리우드. 오케이. 시간 올려주고. 이거 African, 아니야, western의 느낌인데? 아, 여자도 western이 있네요? 제가 아까 여자는 western이 없다 그랬잖아요. 아니에요. 여자도 western이 있네요.
아, 나의 선입견으로 잘못된 정보를 들었던 점 미안합니다. 여자도 웨스턴이 있어요. 발리우드. 그 다음에 African. 그 다음에 African. 이거 African 아닙니까 이거? 아, 좀 미묘해. 아, 미묘해, 미묘해. 뭐지? 뭐지? 뭐야? 이 반짝이는 건 뭘까요? 이 반짝이는 건 뭘까? 웨스턴 컨셉에 맞는 사람들을 알려주는 건가? 아, 발리우드가 다 점수가 높죠? 특징이 굉장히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